옆집 소년. 글 그림 영모.
어젯밤부터 정원이가 꾸준히 메시지를 보내서 이런저런 근황 얘기를 주고받았다. 엄마, 엄마. 예전에 나 중학교 입학했을 때 우리 옆집 기억나? 아, 이민 갔었던 그 집의 막내 나랑 종종 밥 먹고 했잖아.
기억하지? 작은 애가 정환이었나? 맞지? 애가 자꾸 귀엽게 생겨가지고 맨날 축구하다가 무릎 깨져서 오고 그랬는데 너 졸졸 쫓아다니고 그랬잖니, 걔가.
아, <laughs> 그랬나요? 아, 여튼 걔랑 어제 우연히 만났거든?
어머, 진짜? 어쩌다? 가족들 다 들어왔대?
아니, 아니. 걔만 대학 때문에 귀국했다더라고. 심지어 우리 학교다? 자취한대.
아이고, 그 꼬맹이가 벌써 대학생이야. 혼자 한국 와서 자취하는 거면 반찬도 부실하게 먹겠네. 너네 학교랬지? 반찬 좀 챙겨줄 테니까 내일 학교 가면서 갖다 줘.
응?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? 물어볼게요. 정원아, 엄마께 너 얘기했더니 반찬 같은 거 챙겨주신다는데 괜찮아?
헉, 진짜요? 저야 완전 감사하죠.
내일 학교 마치고 전해줘야겠다.
누나!
어, 안녕. 아, 다시 봐도 진짜 잘 크긴 잘 컸다. 자, <laughs> 여기.
아, 진짜 감사해요, 누나.
뭘. 엄마가 다 먹으면 또 얘기하래.
<laughs> 완전 감동이에요. 누나랑 마주친 것도 신기한데 이렇게 챙겨주시기까지. 아, 누나 혹시 저녁 안 드셨으면 보답으로 저녁 만들어드리고 싶은데 저희 집으로 가실래요?